많이 부족한 예, 노래하는 바둑쌤 돌아왔습니다. 어, 뭐 말이 필요 없이 이어서 가겠습니다. 뭐 중간에 이렇게 뭐 좀 실수하고 좀 이렇게 당황한 모습이 있더라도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제가 편집을 할 수 없는 관계로 스스로 편집을 해주십시오. 예? 어, 이쁘게 봐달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검은 돌은 검은 집을 메우고요. 하얀 돌은 하얀 집을 메우라 하면 이제 부모님들이 메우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학부모님들하고 앉아서 같이 하는 모습을 이렇게 연출하는 거예요. 자, 하얀 돌은 뚜껑에 있는 하얀 돌은 또 하얀 집을 메웁니다. 자, 집을 메울 때는, 뚜껑에 있는 집을 메울 때는 뭐 이렇게 이쁘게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두 손으로 그냥 편하게 뭐 밀어도 됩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음, 이제 집을 돌에 이제 뚜껑에 있는 돌을 다 이제 적의 집을 다 메웠어요. 집 한 개당 잡은 집, 돌 한 개당 집 한 집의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내 잡은 돌은 적의 집을 한 집씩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돌 한 개당 집 하나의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뚜껑에 많이 잡을수록 뭐 유리한 거죠. 많이 잡았다고 뚜껑에 많다고 해서 이기는 건 아닙니다. 예, 바둑이라는 건 많이 잡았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좀 유리할 뿐이에요. 도움이 되는 거죠. 어? 하지만 많이 잡았지만 요 점이 부족하면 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둑은 누가 이긴다? 이 점이 많은 사람이 이깁니다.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집이라고 하죠. 소중한 집. 바둑은 집싸움이에요. 자, 이제 부모님한테 갔을 때 제가 이제 세워보라고 합니다. 자, 바둑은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기니까 세워보죠. 부모님 한, 한 요 정도 세 개 만들면 제가 뭐 중간에 말 걸면 뭐 다시 엄마가 이렇게 까먹고 다시 해야 되니까 이제 짜증 낼 수도 있어요. 이제 그건 제가 이제 피하죠. 어? 화내시기 전에 빨리. 자, 바둑을 끝나면 원래 이렇게 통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바둑은 뭐 여기 한 열두 집, 어? 여기, 여기, 어, 열다섯 집, 뭐 여기 한 스물 몇 집. 응? 지금 학생이 한 명 들어와서. <laughs> 네. 자, 바둑은 원래 이렇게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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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 집이 생기는데, 한 여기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집이 생겼다고 하, 가정을 할게요.
여기는 전부 다 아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집이네요. 열한 집. 그러면 몇 집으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십 단위로 끊으려면 이거를 우리는 개가라고 합니다. 개가. 응? 집개. 응? 아, 집가. <laughs> 계산할, 어, 개가. 응? 집가 계산할게. 그렇죠. 아우, 편집 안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집을 계산하는 거예요. 예? 근데 열한 집이면 열 집. 뭐 이렇게 십 단위로 끌려면 열 집이 맞겠죠? 그러면 이걸 열 집으로 만들어요. 자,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삼, 사, 십이. 그럼 이를 빼면 십이 되겠죠? 자, 그 생긴 집에 뭐 스물여덟 집 생겼다 하면 삼십으로 만들고, 응? 뭐 열일곱 집이 생겼다. 그러면 이십으로 만들고, 아니면 일곱 집 빼서 열 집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 상황에 맞게 십 단위로 끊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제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돼서 그렇지 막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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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게 생깁니다. 집이. 응? 그걸 가지고 아이들은 이 계산을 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응? 아이들이 자, 그걸 계속 이어갈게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사, 사, 십육. 열여섯 집이 생겼네요. 그러면 이렇게 빼서 열 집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렇죠? 아니면 아예 늘려서 사, 오, 이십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 상황에 맞게 아이들이 결정합니다. 집을 만드는 걸. 근데 중요한 건 반드시 십 단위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 십, 이십, 삼십, 사십. 아, 앞에 아이가 제가 신경 쓰이게 하네요. <laughs> 아, <clears throat> 자, 진짜 마음 같으면 처음부터 다시 찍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네? 못하겠어요. 그렇게는. 자, 지금 집을 크게 지어볼게요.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이건 대간의 큰 집이네요. 그죠? 이거는 구십 집이 되겠네요. 구십 집. 그죠? 그럼 나머지 일자리는 이렇게 없앱니다. 자, 다 십 단위로 만들고 나서 마지막 집만 이렇게 일의 자리로 만드는 거예요. 자, 하얀 돌도 해볼게요. 이번에는 좀 다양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삼, 칠에 이십일. 그러면 일을 빼면 이거는 이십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칠에 사십구. 그쵸? 이렇게 하면 오십이 되겠네요. 아니면 이렇게 해서 칠, 팔에 오십육. 아니면 아홉, 칠, 구, 육십삼. 이걸 할게요. 그러면 세 개만 놓으면 육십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것도 사, 오, 이십, 일의 자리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도 두 집이 있네요. 이렇게 메워줍니다. 집 계산할 때는 메웠을 때 이건 죽은 게 아니라 이거 살아있는 거 집을 메운 거기 때문에 잡아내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이건 육십, 팔십, 백구. 그렇죠? 흑은 구십, 백십, 백이십일. 그렇죠? 백이십일에서 백구를 빼면 십이. 열두 집 흑 승리. 요렇게 바둑이 끝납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아, 자, 요렇게 해서 바둑이 끝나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좀 더 이제 연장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로는, 자, 실제로는, 자, 바둑대 이제 바둑 티비나 이런 걸 혹시 보시게 된다면, 예? <clears throat> 검은 돌, 예, 검은 돌은 하얀 돌한테 마지막에 여섯 집 반이라는 것을 나중에 이렇게 줘야 돼요. 예, 그걸 덤이라고 합니다. 덤. 예, 우리나라는 뭐 여섯 집 반을 줘야 되고 중국 룰은 뭐 일곱 집 반으로 줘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회에서, 대회에서, 어, 흑이 이 백을 이기려면 일곱 집을 이상을 앞서야 돼요. 그래, 일곱 집을 내가 이제 혹시 내가 이제 계산해봤는데 흑은, 흑은 열 집. 응? 아, 이게 희한하군요. 분명히 타임을 해놨는데 다음에 제대로 다시 잘 하겠습니다. 이게 멘붕 오네요. 또 저걸 보고 해야 됩니다. 또 저걸 보고. 하...
기계치들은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흑집은 열 집이 생겼고 백집은 네 집이 생겼어요. 그러면 흑은 백보다 여섯 집이 많죠. 그런데 흑은 백한테 여섯 집 반을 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반집이 부족하죠. 그래서 백이 반집 승리, 그렇게 되는 거예요. 대회에서는. 대회에서는 흑이 백한테 여섯 집 반을 줘야 된다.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학부모님들하고의 이제 상담은 끝이 나요. 끝이 나고 이제 학부모님들은 이제 돌아가셔서 이제 다음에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게 되고요. 보내시게 되고, 이제 아이들은 바둑을 이제 이어서 계속 와서 처음에 한 십 분, 십오 분, 십 분 정도는 교재를 풀어요. 교재를 풀고 나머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은 이제 아이들하고 바둑을 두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은 이제 이 개가를 하는 거예요. 개가. 자, 그럼 아이들이 이게 할 수 있겠어요? 보통 육 세, 칠 세, 팔 세 아이들이 막 이게 내가 바둑을 둔 어떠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막 열심히 셉니다. 열심히 세고 선생님 뭐 흑은 몇 집, 백은 뭐 백이십 몇 집, 누가 몇 집 이겼어요 얘기하는데 거의 틀리죠. 예? 거의 틀립니다. 음, 맞는 애들이 없어요. 그럼 틀렸어 하고 한 번 더 해. 그러면 아이들은 또 다시 하기 시작해요. 왜? 이거는 공부가 아니라 내 어떠한, 어, 전쟁의 내 어떠한 그 게임의 결과물이잖아요. 그래서 또 한 번 셉니다. 그 다음에 또 물어봐요. 그럼 또 틀려요. 그러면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세 번째부터 이제 짜증내기 시작해요. 응? 그래서 마지막으로 몇 집에 할 때 그때는 제가 가서 다시 만들어주고 다시 알려주고 정답을 얘기해 줍니다. 예? 어, 더 한 번 더 하라 그러면 제 도망갈 것 같아서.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한 육 개월 뭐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이걸 가지고 놀아요. 한 일 년 정도, 육 개월 정도 있으면 막 형태에 맞게 몇시, 뭐 몇 집, 삼십 집, 오십, 삼십 집, 오십 집 이렇게 막 가지고 놉니다. 그때 되면은 연산은 내 몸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하고 이 연산은 하나가 되고 나하고 친구가 된다. 그래서 바둑을 배우면 그 연산만큼은 이걸로 거의 해결됩니다. 진짜로요. 그래서 이 수하고 친해지기 때문에, 예, 친해지기 때문에, 음, 나중에 중학교 올라갈 때, 어, 뭐 나중에 바둑, 수, 수학 학원을 가면은 우리 바둑을 배운 아이들이 정말 그 수학을 빨리 잘 받아들여서 바둑을 배운 아이들이 수학을 잘한다는 걸 제가 삼십 년 넘게 지켜봤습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오늘도 제가 시간이 제가 그 앞에 보니까 또 십삼 분이 다 돼가네요. 십일 분 오십 초. 제가 이런 게 아직 미, 미흡하고, 어, 뭐 그러니까, 어, 양해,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어, 이쁘게 봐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네, 저는 또, 어, 다음 시간에 또 모두들 건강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만 사라지겠습니다. 잘 안 되네.